새벽에 회사에서 어제 받은 빵 먹으려고 스프도 있길래 뜨거운 물 부어줬고요. 안 굳도록 잘 섞어줬어. 빵도 그냥 먹으면 밍밍하니까 한 20초만 데워줬어. 빵이란 자고로 스프에 찍어 먹어야 제맛이지요. 어제 직원이 생일이라고 줬던 케이크도 좀 먹어주고 이제 퇴근하고 구청 갑니다. 구청에 여권 찾으러 왔어. 와, 드디어 여권 생겼다. 이제 집 왔는데 뭔가 아쉬우니까 너구리 한 마리 먹으려고 요렇게럼 잘 끓여줬고요. 핫바가 있었는데 유통기한 지났길래 냅다 또 먹어주려고. 그렇게 퇴근하고의 오늘 아침을 야무지게 먹어줬어. 오동통한 너구리면 딱 먹어주다가, 아, 원래 너구리에 계란 넣는 거 아닌데 죄송합니다. 그래도 마 단백질은 좀 챙겨야 되지 않겠습니까? 아무튼 요렇게럼 좀 늦은 아침을 마무리해줬어. 이젠 자고 일어나서 주짓수 가는 중. 아이고 관장님 저 팔 꺾여요. 나름 크리스마스 다가온다고 요렇게 예쁘게 꾸며두셨어. 그래서 여기서 무한으로 셀카 좀 찍어봤다. 암튼 운동 끝나고 이제 저녁 먹으러 고고싱. 연어회랑 연어탕 시켜줬고요. 소주랑 야무지게 먹어주고 2차 왔어. 배부르니 샐러드에 간단히 맥주 먹고 오늘도 바이.